제목이 함수인디요. 설명을 하이매스에서 했었는데 살포시 보태자면 처음에 나오는 거 X에서 Y로 가는 대응관계를 함수라고 하는데 X쪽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정의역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Y쪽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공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만약에 X쪽에 A하고 B하고 C하고가 있는데 Y쪽에 1하고 2하고 3하고 4가 있어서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면 선택당한 애들이 1, 2, 3가 될 텐데 얘네 세 아이를 뭐라고 부르냐면 치역. 수학에서는 치역하고 함수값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공역을 표현할 때는 y라고 많이 쓰는 거고 치역하고 함수값은 여러분들이 fx라고 쓰셔야 되는데 중학교 때는 이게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기 때문에 혼용해서 사용하는데 고등학교부터는 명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가면 되죠. 함수의 성립조건. 자, 미리 말씀드리면 이거는 함수가 아니에요. 자, x축이 이렇게 있는데 y축이 이렇게 있더라. 그리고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래프가 있으면 이 학생 중에 그래프가 나오면 다 함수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얘는 포물선의 방정식. 그럼 이제부터 얘가 왜 함수가 안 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함수는 x하고 y가 있을 때 x쪽을 남자분들이라고 생각하시고 y쪽을 여자분들이라고 생각하셔서 남자가 세 마리가 있는데, 세 마리 아니죠? 세 명이죠. 죄송합니다. Y가 1하고 2, 3, 4가 있더라. 근데 1이라는 애가 2를 골랐는데 2는 1을 고르고 3이라는 애가 안 고른 거야. 아무도. 그럼 함수가 성립 안 된다 그랬지. 왜? 이 나라에 법률이 있는데 남자는 꼭 한 번은 결혼하셔야 돼요. 근데 여자애는 제약되는 조건이 없어요. 여자는 뭐 특별한 조건이 붙지 않아요. 조건 없다.
자, 이 법률에 의거하여 남자분들은 무조건 사랑의 짝대기를 하나씩 꽂아야 되는데 얘가 안 꽂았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는 지금 함수가 안 되는 거고요. 이것도 함수가 안 돼요. 만약에 3이라는 분이 있는데 3이라는 분이 얘도 좋다 그러고 얘도 좋다 그런 거예요. 그럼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것처럼 꼭 한 번만 선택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3이라는 분이 몇 번 선택했어요? 두 번 선택했지. 저렇게 하면 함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이 함수가 안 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런 거냐면, 예를 들어 여기를 3이라고 했을 때 3하고 마이너스 한 다음 3하고 이렇게 돼서 재훈이 오나 보다. 재훈아 천천히 와. 뛰다가 다친다. 천천히 오세요. 잘 있었어? 근데 저기 뭐야 정범아, 거기는 왜 간 거예요? 수목원 갔다며? 과 무슨 뭐 반 무슨 뭐 미팅하러 갔지. 충남여고하고 배신자. <laughs> 자, 나도 데려가야지 그럴 땐. 자, 여기 3이 있는데 지금 3이라는 애가 3을 고르셨는데 3이라는 애가 마이너스 3도 고른 거예요. 그래서 3이라는 애가 3도 고르고 마이너스 3도 골랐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간 형국이 되기 때문에 얘는 함수라고 부를 수 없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대학교 때 배우실 거예요. 대학교 1학년 때 기초수학이라고 배우시게 될 텐데 그때 나올 거예요. 포물선의 방정식 이렇게 해가지고 기억하시면 되겠다. 그 대표적인 게 또 이게 있잖아요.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는데, 자, 우리는 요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원의 함수라고 안 부르잖아요. 그죠? 원의 방정식. 자, 이것도 왜 원의 방정식이야? 라고 누가 물어보면 함수가 안 돼요. 여기다가 가상의 선을 하나 딱 그어가지고 점을 보시면 x값을 동일하게 1이라고 했을 때 y의 값이 루트 3하고 마이너스 루트 3으로 두 가지가 정의되기 때문에 지금 그림에서 보셨던 이런 그림이 되는 거죠. 1이라는 애가 누구도 골랐어요? 루트 3도 고르고 마이너스 루트 3도 고른 형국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가지고 이것도 함수라고 부를 수 없다. 함수의 성립 조건은 x가 정의역, y가 공역 쪽일 때 한 번씩 반드시 사랑의 화살을 꽂으셔야 되고 두 번 골라도 안 되고 이쪽은 상관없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어디서? 하이매스에서. 그리고 지금 복습 중인 거죠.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게 58쪽의 상단부 1번하고 2번하고 설명해 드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시고, 치역하고 함수값하고 같은 거고 치역과 함수값은 선택당한 y의 값이라서 표현이 이렇게 되는 거고 y가 공역이에요. 그래서 보통 보면 학생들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조금 다른 거예요. 아셨죠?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되겠다. 함수의 상등 서로 같다지. 그러니까 함수가 같다.
아, 선생님 함수가 같은 건 저도 금방 알겠어요. 뭐? 그랬더니 함수가 이거고 또 다른 함수가 이거면 같은 거잖아요. 두 개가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렇지, 같지. 근데 함수의 상등은 조금 다른 얘기가 포함되어 있는 거지. 어떤 얘기가 포함이 되어 있냐면요. 같은 정의역에서 같은 치역이 만들어지면 그거는 같은 함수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large x를 마이너스 한 다음 1하고 제로하고 1이라고 주고 fx를 x라고 주시고 gx를 x 세제곱으로 주시면 함수의 식은 다르지만 이 함수랑 이 함수랑 같은 함수라서 쓸 때 어떻게 쓰게 되냐면 이렇게 쓰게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가지? 왜 선생님 근데 이게 이거 상관도를 그려보면 x하고 y가 있는데 x가 마이너스 1이고 0하고 1이 있을 때 마이너스 1 집어넣어보면 마이너스 1 골라, 0을 집어넣어보면 두 놈 다 0을 골라, 1을 집어넣어보면 두 놈 다 1을 고르잖아. 그래서 정의역이 같은 상황에서 고르는 애가 똑같으면 그거는 같은 함수가 된다. 이렇게만 딱 기억하면 되는 거야. 이해갔지? 우와. 함수의 대응 규칙에 따른 분류를 배워보자. 지우시고 대응 규칙에 따른 분류. 자, 일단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1대1 함수. 근데 이 책에는 1대1 함수가 안 나온다. 근데 1대1 함수가 여러분들이 개념을 뚫어야지 1대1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야. 1대1 함수는 뭐라 그랬냐? x하고 y가 있는데 여기 개체수하고 여기 개체수가 꼭 같을 필요가 없어. 다만 정의역 쪽에서 꽂는데 세 사람이 있다고 치면 세 사람 중에 일부의 사람이 같은 사람 좋아하면 안 되는 거. 각자 만나는 거. 자, 그래서 1대1 함수의 별명을 기억해야 돼. 한글로 1대1 함수라고 안 준다 그랬지. x1과 x2가 다르다이면 고르는 함수 값이 다르다. 자, 얘가 1대1 함수의 수학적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설명해 드렸어요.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도 모의고사나 학교 시험 문제에서 표현을 저렇게 쓴다. 알았지? 다음. 그 다음에 나오는 건 이제 뭐냐면 1대1 대응이죠.
1대1 대응은 1대1 함수 이것을 그대로 갖고 와요. 근데 여기에다가 하나가 첨가되는 거예요. 뭐가 첨가가 되느냐? 이거요. Y는 중괄호 지우시고, 자, 이게 첨가가 돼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정의역의 원소에 의한 함수값, 즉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 그리고 이 표현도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던져주면 이게 치역하고 공역이 같다는 뜻이야. 이거 못 읽으면 암만 한글로 읽어도 여러분, 아니 한글로 외워도 이거는 모르게 되는 거지, 그지? 거기다 적어두시고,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건 여러분들 이런 애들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대1 대응이 되려면은 기본적으로 뭘 만족해야 되냐면 x하고 y의 원소 개수가 같아야죠. 그리고 나서 각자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 고르지 않고 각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게 1대1 대응. 1대1 대응은 여러분들 나중에 요즘에 뭐 배우셔서 알겠지만 역함수 성립 조건이 되죠. 처음 배우시는 게 아니니까 편하게 할게요, 제가. 역함수 성립의 조건이 된다. 선생님 이게 왜 중요한 겁니까? 시험 문제로 나오니까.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역함수에서 다시 복습하게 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우시고 요거 녹색은 써놓으시고 거기다가 문제를 보도록 하지요. 300 몇 번이 있냐면은 98번이 있는데요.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실수 전체의 집합인 다음 보기의 함수 중 1대1 대응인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1대1 함수부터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이렇게 성립을 하려면 완벽한 증가 또는 감소 함수여야 돼. 근데 얘는 꼭 모두 골라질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잘 봐요. 올라가다가 빵꾸 뚫렸는데 여기서 마킹된 다음에 쭉 올라가는 이 그래프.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가 높이가 4인 지점이다 하면은 지금 이건 끊겨가지고 4를 고르는 정의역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하지만 어디서 x값을 잡던 간에 선택하는 y의 값의 높이가 같아야 달라요? 다르죠? 그 뜻인 거예요, 이게. 근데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얘기는 버려지는 애가 없어요. 그럼 저렇게 끊기는 구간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이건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쭉 이어지면서 완벽한 증가가 되던가 쭉 이어지면서 완벽한 감소가 되던가. 기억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398번 문제가 보인다. 1대1 대응인 거 니네가 골라봐요. 두 개 고르시면 돼요. 네 개 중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두 개 고르시면 된다. 자, 공부하기 더럽게 싫을 텐데 참으셔야 된다. 40일 남았다. 40일 지난 다음엔 놀아도 되겠네. 겨울방학이니까. 아싸. 일단 기역 되잖아. 그지? 기역은 감소함수니까. 그죠? 니은은 안 돼. 그러니까 수학을 잘하려면 함수에서 그래프에 능통해야 되는데 그거 보자마자 이 그래프가 딱 안 떠오르면 이건 공부 헛된 거예요. 얘가 y는 절대값 x-1이다 이거지. 다음 디귿도 안 되잖아. 2차 함수잖아. 2차 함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니까. 감소 구간하고 증가 구간을 다 갖고 있잖아요. 리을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래서 정범이가 잘 골랐어. 기역 리을 삭삭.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한 번 더 찾아봐. 만약에 399번처럼 나왔어. 그럼 1대1 대응 그래프 찾아봐. 399번. 눈으로 딱 보고 알아야 돼. 조건이 근데 정의역, 공역이 모두 실수 전체의 집합이야. 문제 똑바로 안 읽고 2번 고르면 큰일 난다는 얘기야. 2번 왜 안 되지? 2번은 왜 안 될까요? X축 밑으로 함수값이 없잖아. 그러니까 골라지는 함수값이 실수 전체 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그래프가 가다가 어떻게 돼버려? 그래프가 가다가 X축 밑을 못 뚫고 가잖아. 그럼 X축 밑에 있는 함수값을 고르지 않았다는 얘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게 아니지. 그럼 답은 뭐야? 3번이지, 3번. 이렇게. 여기 설명에 다 있잖아, 지금. 풀 수 있게끔.